언젠가부터 우리의 삶처럼 여행의 방식도 빠르고 편리하게 변해왔다. 깊고 느린 산길은 우리를 뜻밖의 풍경으로 이끈다. 설악과 맞닿은 가장 높은 길, 한계령. 설악산도 식후경이라 깊은 산중턱, 옛 산장 같은 한계령 휴게소에 들렸다.
네, 감사합니다.
그림 같은 뷰와 함께 배를 든든히 채우고 설악과 나란히 이어진 길을 따라 한계령을 넘어 동해로 향했다. 굽이굽이 돌아 흐르는 물길같이 옛 고갯길은 자연을 닮아있다. 느림과 다이내믹함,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두 단어가 공존하는 길. 아홉 마리 용이 구름자락에 닿아 오를 듯 꿈같은 상상이 높은 고개를 따라 차곡차곡 쌓여 오른다. 계곡을 따라 설악으로 가는 길목에는 또 한 번 색다른 반전의 길이 있다. 관동팔경을 유람하던 옛 선비처럼 강릉에 다다른 우리는 선교장으로 향했다.
고요한 고택에 잠시 멈춰 지나온 고갯길의 풍류를 되새겨본다. 해변을 따라 우거진 솔숲이 동해만큼 짙푸르다. 제주의 여행자들처럼 우리는 동해를 벗삼아 해안도로를 달렸다. 회색빛 펜스 밖으로 자연과 맞닿은 길을 따라 모든 순간이 여행의 목적지가 되는 로드트립. 점을 이어 선으로 모든 여정이 선명해지는 과정의 여행. 강원도의 산과 바닷길을 따라 떠나보면 어떨까?